발 정렬부터 시작해서 뭐 골반 정렬, 그리고 하체 강화 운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허벅지, 허벅지의 근육을 이제 강화시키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되기는 해요. 근데 정말로 이제 정상적인 분들, 아무런 어떤 뭐 발이나 무릎이나 고관절에 어떤 특별한 질환이 없으신 분들은 네, 운동하셔도 크게 네, 별 문제는 없어요. 무게 중심이 조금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무릎이나 발목에 좀 특히 무리가 좀 많이 가더라고요. 아니요, 모두에게 필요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무릎, 특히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네, 다소 무리가 좀 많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스쿼트 머신 같은 경우는 부상 위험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뭐 대표적인 거 뭐 십자인대 파열이나 이런 거, 이런 질환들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스쿼트 운동을 아예, 아예 시키지를 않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경우는 운동하고자 하는 분의 어떤 체형을 정확하게 알고 운동하는 게 더 네, 좋다라고 보여지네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꼭, 어, 스쿼트 동작뿐만이 아니고 음, 광배근이나 기타 회전 운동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 또는 어, 흉곽이 좀 뻣뻣하신 분들한테도 충분히 스쿼트 운동이랑 또 회전 운동을 통해서 얼마든지 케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네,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 또 저희 회원들을 대상으로 어, 실시를 했었을 때도 일반 스쿼트 동작이랑 어, 바운스 스쿼트 운동기구를 사용을 했었을 때랑 어, 느낌이 많이 다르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초보자분들한테도 어, 진행을 했었을 때도 상당히 그렇게 어렵지 않게 스쿼트 동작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네, 얼마든지 네, 충분히 가능해요. 어, 스프링 여섯 개를 다 끼고 하시면은 네, 무릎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서 음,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 스쿼트만으로도 얼마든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초급자, 중급자들한테는 이제 바운스 스쿼트 운동기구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또는 발목이나 무릎 질환이 있는데 스쿼트 운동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도 저는 좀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요. 아니요. 스쿼트 운동뿐만 아니고 어, 상체 회전 운동이라든지 또는 임산부들한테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큰 힘을 들이지 않으면서 하체 강화 운동에도 네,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